매일 테스트 육 회 기초편 도형의 방정식, 도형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. 자, 일 번 문제 봐봐. 두 점, 우리 두 점 주어졌어. A하고 B가 줬을 때 거리 구하는 거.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, 요거 루트 씌운 거다. 그럼 봐봐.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요걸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. 자, 칠에서 사 빼봐. 칠 마이너스 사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 삼에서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 제곱. 그럼 루트 삼의 제곱은 구고 사의 제곱은 십육. 루트 이십오는 뭐가 된다? 오. 그래서 몇 번? 일 번이 답인 걸 알 수 있다. 우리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만 알면 쉽게 요 거리를 구할 수 있다. 이 번 보자. 평면에 두 점 A, B가 있는데 이 직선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를 움직이는 P에 대해서 A, P, B P 최소값. 자, 그럼 이걸 한번 우리 이렇게 해보자. 이걸 뭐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equal 제로 혹은 y는 이분의 일 x죠. 자, 여기 한번 뭐 이렇게 놔보자구나. x가 영일 때 여기 점 A점을 영 콤마 오, 여기 B점을 봐봐. 사 콤마 오라고 그래. 그랬을 때 여기 P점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여기 P점. 여기 P점이 있는데 이 P점이 길이, 요 길이, 에이피 길이, 비피 길이 최소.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걸 대칭 이동시켜. 요 대칭 이동시킨 요것을 A 프라임 점을 에이비라 그러면 결국 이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? 같죠? 그러니까 우리 요 에이피 길이, 비피 길이, 요건 B죠, B. 비피 길이의 최소값은 결국 요거랑 똑같이 에이피 길이 플러스 비피 길이의 최소값은 결국 A prime B의 길이와 같다. 왜? 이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것보다는 그냥 직접 연결하는 게 좋겠잖아. 그럼 우리 대칭점만 구하면 돼. 자, 우리 자 이제 대칭점. 대칭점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.
먼저 봐. 이 중점 봐. 중점. 이게 수직하다는 거예요. 이거 중점. 자, 중점은 이분의 x 성분끼리 더하고 y 성분끼리 더한 거죠. 이 중점이 어디 위에 점이야? 이 직선 위의 점이지. Y. 이분의 b 플러스 오가 이분의 일 x 이분의 a. 그럼 요건 지워지지. 고로 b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오다. 자, 이런 결과식 하나 얻었고, 또 하나는 우리 두 점에서 기울기 수직하잖아. 여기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데 여기 A, A prime 기울기 A, A prime의 기울기 엑스 투, X 성분끼 빼주고 Y 성분 빼준 요 놈이 뭐가 돼? 수직한 거니까 역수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다. 고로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야. 그럼 이놈과 이거 같다구나. B, B 이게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오니까 넘어가 봐. 자, 여기 넘어가 봐. 넘어가면 이분의 오에이 넘어가면 십이죠. 고로 A는 이거 지워지잖아. A는 몇이야? 사네. A가 사면 B는 잘 봐봐. 여기다 사를 넣으면 이, 이 빼기 삼, 오는 마이너스 삼. A, B 값을 이렇게 구해주죠. 그럼 대칭점 A 플러스 prime 대칭점 A prime은 사, 마이너스 삼이 나왔어. 그럼 봐봐. 이 에이비 prime 이제 구할 수 있잖아. 이 길이는 루트 A prime B, B에서 A를 빼봐. 사에서 사 빼니까 영. 오에 삼 빼면 오 플러스 삼의 제곱하니까 이건 몇 나와? 팔. 그래서 최소값은 몇이다? 이 번 팔. 우리는 항상 어떤 직선 두 점 있고 직선 위에 한 점을 잡았을 때 에이피, 피비 길이의 최소값은 A점을 직선에 대칭한 점 A'과 B 사이의 거리가 최소값이 된다는 거 꼭 좀 알아두자. 삼 번 보자. A점, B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이 공식만 알면 되죠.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x 마이너스 엑스 원. 이게 기울기잖아. 그럼 우리 이 A점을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 와이 투라 해보자. 그럼 잘 봐. 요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. 네, 그럼 y 마이너스 일, 엑스 투 이에서 마이너스 빼니까 일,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빼고 x 플러스 일이죠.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은 삼이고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. 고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몇 번? 삼 번인 걸 우리 뭐 할 수 있다? 알 수 있다. 사 번 문제 보자. 세 점 A, B, A, B, C가 한 직선. 자, 이거 보자. 이런 거야. 말하자면 쫙 한 직선 있는데 여기가 A점이고 여기가 B점이고 여기가 C점이야. 즉 이 말은 에이비의 기울기하고 에이비의 기울기. 자, 우리는 에이비의 기울기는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빼는 거지. 여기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. 요놈 빼면 마이너스 이, 기울기가 이죠. 그 다음 에이씨의 기울기. 그러니까 즉 에이비의 기울기가 에이씨의 기울기가 한 직선상에 놓이면 당연히 기울기가 같겠지. 자, 이 X성분끼리 빼. 케이 마이너스 사죠. 여기서 빼면 케이 마이너스 삼인데 얘가 뭐라는 거야? 이라는 거잖아. 그럼 이거 넘어가 봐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삼이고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다. 자, 넘어오고 넘어가. 그럼 오고 여기는 K죠. K가 그래서 몇이야? 오. 몇 번이 답이다? 사 번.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일직선상에 놓인다라는 소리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어떻다? 같다. 직선의 기울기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인 걸 알 수 있다. 자, 오 번은 점 A하고 이 직선 사이 거리, 우리 한번 보자. 우리 거리 공식 알잖아. 이 직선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equal 제로하고 여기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 사이 이 거리, 거리 L. 우리 L은 우리 공식 알고 있잖아. 루트 X, Y 앞에 개수 제곱, 그 다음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. 그리고 절대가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절대값이다. 자, 우리 이 공식은 필히 직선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알아두면, 자, 우리 그대로 넣어보자. 여기 비교해봐. A, B, 아, 삼의 제곱 구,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. 자, 이 점 삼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는 거야. 삼, 삼은 구, 마이너스 사에다 마이너스 곱하니까 팔, 마이너스 이. 얘는 루트 이십오는 오죠? 루트 이십오는 오, 그 다음 십칠에서 십오. 그래서 거리가 몇? 삼. 그래서 삼 번. 이건 직선과 점 사이 거리 공식만 알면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다.